네, 안녕하세요. 꽃과버들입니다. 음, 이번에 이 주년 감사제로 이제 오버워치가 벌써 이 년이 되었네요. 네. 망게임이든, 어, 갓게임이든 결국 벌써 이 년이나 됐는데, 그래서 감사제를 통해서 여러가지 스킨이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펴볼까 합니다. 제가 어, 일단 스킨이랑 감정표현, 하이라이트 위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하이라이트는 안 나왔다고 하니까 일단 디바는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디바는 안 나왔고요. 그리고 겐지, 겐지 같은 경우에는 네, 겐지도 안 나왔고요. 둠피스트가 이번에 진짜 이쁜 게 나왔죠. 정장. 되게 어, 저희 좋아하는 마블 뭐 이런 히어로물에 나오는, 나올 법한 그런 느낌으로 나왔습니다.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예. 반지까지, 어, 반지 같은 느낌으로 나왔고요. 춤도 나왔어요. 어, 깜찍한 흑형의 발랄한 댄스. 예. 네, 라인 안 나왔고요. 네. 호그 안 나왔고요. 루시우, 루시우 나왔는데, 예, 이게 어, 전설이 아니다 보니까 여기 안경이 이렇게 반짝반짝 되는 걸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별론 것 같아요. 네. 또 리퍼 안 나왔고요. 맥크리, 맥크리 나왔습니다. 셜록이란 게 나왔는데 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거의 진짜 역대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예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가장 예쁜 것 같아요. 홍도 멋있고, 어, 멋있습니다. 메르시 안 나왔고요. 메이도 안 나왔고요. 모이라도 안 나왔고요. 아, 모이라 춤 나왔네요. 네, 모이라 춤이 약간, 어, 어, 독특하게 추네요. 네, 멋있게. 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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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크 에크 이크 에크 오케이. 어, 바스티온 이번에 예, 역대급으로 옴닉의 반란, 요 이름 뭐였더라? 이 새까지 바뀌었는데 와, 되게 귀여운 것 같아. 그러니까 저는 이 새를 많이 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막 닭, 닭 이런 거 보는데 어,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아요. 저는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처음에 어, 되게 메카물 좋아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되게 바스티온 유저가 많이 없죠. 나왔고 브리기테 나왔죠. 브리기테가 생각보단 잘 나왔는데 좀 더 이쁘게 뽑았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 여기 곰돌이 옆에 곰돌이, 곰돌이 있고 곰돌이가 아주 귀엽게 있고요. 방패 도리깨는 좀 별로고 방패가 아주 세련되게 되게 어, 앤티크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음, 춤도 아주 깔, 되게 깜찍하게, 예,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보면은 되게 브리기테 얼굴이 이쁘네요. 예. 솔저 나왔는데 솔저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킨이 아니죠. 예. 베놈, 예, 악당같이 나온 메뚜기 같은, 네. 솜브라는 안 나왔고요. 솜브라도 안 나왔고요. 시메트라 나왔습니다. 시메트라 역대급으로 알고 있습니다. 진짜. 예, 역대급. 손봐. 투명해. 와, 얼굴도 이쁘고 옷도 예쁘고요. 음, 네, 황금무기인데 어, 다른 거랑 비교해보면은 여기가 뾰족 튀어나왔죠. 그리고 포탈 같은 경우에도 포탈은 똑같네요. 왜 포탈은 안 바꿔주는 걸까? 오아시스 같은 경우에는 포탈도 여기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꽃 같은 게 생기는데, 네, 포탈은 안 바꿔주네요. 심지어 황금인데 황금 변하는 게 없어. 음. 자, 그리고 그 다음 아나, 아나도 안 나왔고요. 오리사가 이번에 또 역대급으로 숲의 정령이라고 나왔죠. 이거 되게 블리자드 컨셉인데, 이거 블리자드가 되게 좋아하는 그 말퓨리온 그런, 그런 그쪽 세계관, 그 엘프의 그런 숲 세계관으로 나왔습니다. 어, 이쁜 것 같아요. 되게 예전에 그런 메카물 이런 오리사에 비해 좀 뭔가 특이하면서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예쁘고요. 음, 위도우 메이커도 안 나왔고요. 네. 윈스턴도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리야도 안 나왔고요. 자리야? 네. 정크랫이 나왔습니다. 정크랫이 해적단으로 해서 그 뭐지? 아나랑 아나랑 또 뭐냐? 어. 그래서 나왔는데 발이 되게 이쁜 것 같아. 발도 이쁘고 여기 지도, 지도랑 목걸이에 이제 폭탄이랑 어 개인적으로는 좀 별로예요. 솔직히 저는 정크랫 좀 귀여운 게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네, 개인적으로는 별론데 되게 열심히 만든 것 같아요. 머리 끝에도 이렇게 탄 느낌으로 해가지고 여기도 귀엽게. 정크랫 무기는 항상 귀엽죠. 지도가 그려져 있고 탄 같은 경우에도 여기 해적 표시가 덫은 별거 없고 어, 그 다음 야타도 안 나왔습니다. 야타도 안 나왔고요. 토르비욘 같은 경우에는 나왔는데 이게 전설 스킨으로 나왔다고 하는데 어, 되게 옴닉 버전으로 나온 것 같아요. 옴닉 버전으로 나왔는데 이 발이랑 망치를 보면은 약간 바스티온 그런 느낌으로 나왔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별로입니다. 저는 좀 귀여운 느낌 좋아하는데 이렇게 귀엽지가 않아. 그냥 좀 귀엽겠죠? 좀 뭐라 해야지? 그 옴닉 느낌으로 귀요미 버전인데 저는 좀 별로 같아요. 무기는 네, 이런 식으로 이런 게 꽂혀져 있죠. 다른 거에 비교하면은 이렇게 파랗게, 망치도 여기 끝에가 약간 바스티온 그 밑에 느낌으로 어, 이랩도 한번 보고 싶은데 방어구까지. 다른 포탑이랑 비교해봤을 때 이런 느낌. 이게 포탑이고 이거 네. 산타비온 귀엽잖아. <laughs> 그리고 트레이서 같은 경우에는 네, 전설 아닌 걸로 나왔죠. 에픽으로 나왔는데 에픽인 거에 비해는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머리 스타일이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 네, 저는 예전에 나온 이게 역대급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후드티가 정말 이쁘게 나왔죠. 어, 무기는 별반 다를 게 없고, 네.
아, 파라는 나온 게 없습니다. 예, 나온 게 없고요. 그리고 한조도 나온 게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스킨 리뷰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전리품 하나 까보죠. 이거는 무조건 나오거든요. 아, 맥크리가 나왔네요. 아, 이쁜 거. 내가 진짜 이쁘게 날라왔다고 하지만 맥크리를 안 하는 사람으로서, 예. 여기까지 스킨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꽃과버들이었습니다.
별빛이 내린다.